네, 반갑습니다.
네.
어, 예. 어, 반가워요.
네, 반갑습니다.
어, 이 세팅이 오늘 처음이죠. 대표님께서 이미지 소비를 걱정하셔가지고 저를 중심에 세우고
네.
음.
이렇게 비주얼 삼 인방, 아, 저까지 사 인방이죠. 저희가 오늘 어떻게 모이게 됐죠? 예.
저희가 이제 지난 일 년 동안 비수도권 많은 대회를 진행했잖아요.
예. 그렇죠.
그동안 많은 대회를 진행하고 참가하고 직접 보면서 리뷰를 가지고자 이 자리에 모이게 됐죠.
음, 예, 예. 음, 그렇죠. 그러니까 비수도권 대회들을 좀 리뷰하는 그런
음.
네.
자리죠.
네.
그러면 박성규 씨께서는 비수도권을 다녔을 때 다녀온 소감 전체적으로 농구뿐만 아니라
저는 어떻게 보면은 한국에 산지 뭐 얼마 안 됐잖아요.
음, 예?
야, yes sir.
예?
예, 그렇다, 그렇다 보니까 비수도권 쪽을 많이 가본 적이 없는데
음,
음.
중계 때문에 한번 가봤거든요.
예,
지역들이 제 취향이더라고요. 음식도 저 제 입맛에 너무 잘, 잘
예.
음.
맞았고.
어, 비수도권 대회를 다니면서 좋아하는 농구를 보는 것뿐만 아니라 문화나 음식 이런 것들을 경험하는 게 너무 좋았다.
예, 그쵸. 문화, 그쵸. 예. 네, 그
삼월부터 지금 이 시점까지 매달 매주 비수도권에 출장을 갔다 왔어요. 저희가 또 출장 전문 사 인 에프포 아니겠습니까?
아, 그죠.
예, 지금부터 비수도권 대회들에 대한 상반기 대회들을 총 망라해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 과연 어떤 재미난 일들이 있었, 재미난 경기들이 있었고 선수들이 있었는지 한번 지금부터 알아보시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음.
어, 이거 안 맞췄는데 아, 센스 좋아요.
아.
이천이십삼 년 비수도권 농구대회 총정리입니다.
네.
일단 어, 시작하기에 앞서서 저희 불러주신 모든 농구협회, 각 시도 모든 농구협회 관계자분들 감사 인사 좀 하겠습니다.
아. 감사합니다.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
예. 네. 저희 이민규 씨부터 여기 이 대회 중에서 어디 갔다 오셨죠?
천 왕릉배, 고령 대관령배, 그리고
저 포도배까지 이렇게.
오, 네 곳, 네 곳 갔다 오셨어요?
네, 네 곳.
열심히 일하셨네요.
네.
대표님께서 포상을 주신답니다. 박수! 자, 다음 이상훈 씨.
네.
저는 이제 마지막 나와 있는 전주시장배 하나랑 이제 옥천 포도배.
이렇게 두 대회를 이제 올해는 다녀왔습니다.
어, 좀 더 열심히 하셔야겠어요. 벌을 주실 겁니다.
겨울에랑
박수! 네, 다음. 뭐요? 니네 또 질 거예요? 그래요, 저봐. 약간 이러셨거든요.
오,
네.
법무이사님이 말씀하신 비비기 달인.
아, 네.
예, 김동욱 선수가 그날 화장실에서 주무셨잖아요.
기억이 나지 않아요.
<laughs> 네, 아무튼 그러니까 저희가 그 누수가 없습니다 이번에.
네.
네.
예, 그러니까 더욱 재미난 풍성한 그런 방송이 될 것 같아요.
그렇죠.